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제가요, 그 얼굴 V라인이 되고 싶어서 네, 왔는데 제가 안면윤곽도 상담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뼈를 이렇게 하는 거는 좀 겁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떤 시술을 받아야 하는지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네, 네. 무서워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소프트 V라인 그쪽으로.
네, V라인이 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어쨌든 뼈를 안 깎고 얼굴에 V라인을 하는 의사 입장으로서 이제 얼굴을 좀 이렇게 좀 다 드릴게요.
네, 네, 네,
먼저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이 소프트 V라인은 되게 그냥 광범위한 명칭이에요.
네,
이건 뭐 의학적인 용어도 아니고 그냥 뼈를 깎지 않고선 얼굴을 최대한 갸름하게 만들어 드린다는 개념으로서 이제 저희가 하는, 사용하는 그건데요.
음, 네, 네,
첫 번째는 얼굴이 V라인 되려면은 살이 좀 빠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제일 흔하게 하는 거는 이제 심부볼 지방 제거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도 얼굴에서 심부볼이 좀 보이니까 심부볼 이 위치거든요. 음 한번 해보실게요. 음, 네. 음 하셨을 때 거울 한번 보실게요. 보조개가 미세하게 보이죠? 그 뒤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있는 게 이제 심부볼이 되겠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힘을 이제 좀 릴렉스 해보시면은 요 부분이요. 요 부분하고 전체적으로 요 부분에 살이 좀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요 부분은 이제 지방흡입, 레이저를 이용한 지방흡입 아큐리프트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큐리프트의 주 수술은 지방흡입이 되겠어요. 이제 그 수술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럼 제가 빼는 수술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아, 또 하나가 있어요. 빼는 거는 이제 약간 각진 느낌이 들면 보톡스 치료를 해요. 여기다 보톡스 치료를 하고요.
아,
교근 보톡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제가요, 그 얼굴 V라인이 되고 싶어서 네, 왔는데 제가 안면윤곽도 상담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뼈를 이렇게 하는 거는 좀 겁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떤 시술을 받아야 하는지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네, 네. 무서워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소프트 V라인 그쪽으로.
네, V라인이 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어쨌든 뼈를 안 깎고 얼굴에 V라인을 하는 의사 입장으로서 이제 얼굴을 좀 이렇게 좀 다 드릴게요.
네, 네, 네,
먼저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이 소프트 V라인은 되게 그냥 광범위한 명칭이에요.
네,
이건 뭐 의학적인 용어도 아니고 그냥 뼈를 깎지 않고선 얼굴을 최대한 갸름하게 만들어 드린다는 개념으로서 이제 저희가 하는, 사용하는 그건데요.
음, 네, 네,
첫 번째는 얼굴이 V라인 되려면은 살이 좀 빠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제일 흔하게 하는 거는 이제 심부볼 지방 제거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도 얼굴에서 심부볼이 좀 보이니까 심부볼 이 위치거든요. 음 한번 해보실게요. 음, 네. 음 하셨을 때 거울 한번 보실게요.
보조개가 미세하게 보이죠? 그 뒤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있는 게 이제 심부볼이 되겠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힘을 이제 좀 릴렉스 해보시면은 요 부분이요. 요 부분하고 전체적으로 요 부분에 살이 좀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요 부분은 이제 지방흡입, 레이저를 이용한 지방흡입 아큐리프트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큐리프트의 주 수술은 지방흡입이 되겠어요. 이제 그 수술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럼 제가 빼는 수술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아, 또 하나가 있어요. 빼는 거는 이제 약간 각진 느낌이 들면 보톡스 치료를 해요. 여기다 보톡스 치료를 하고요.
아,
교근 보톡스, 그 깨놓는, 씹는 근, 사각턱 보톡스라고 우리 흔히 얘기하죠.
네. 네.
그 치료를 하고요. 그리고 이하선이 큰 경우, 이하선이 큰 경우에는 이하선 치료까지 같이 합니다. 그럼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부피를 줄이는 시술이 이렇게 되겠고요.
아, 네네.
결국 근데 또 빼기만 하면은 네, 밸런스를 생각해야 되거든요.
네. 네.
꼭 다 뺀다고 얼굴이 V라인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
아,
오히려 흔하게 더해줘야만 또 V라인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예를 들면은 지금처럼 이런 거를 다 빼게 되더라도 봤을 때 거울 한번 보실게요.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가 안 맞는 경우에는 요런 부위라든지 요런 부위라든지 혹은 광대밑이 좀 많이 꺼지신 분도 있거든요.
아,
이런 부위에는 제가 지방이식을 하던 필러를 넣기도 해요.
네. 아,
그리고 다 라인이 괜찮게 돼 있어도 또 심하게 무턱이신 분들이 있거든요. 무턱이신 분들은 제가 선호하는 건 지방이식이에요.
아,
필러는 길이 연장은 굉장히 만족하게 되는데 전진 정도가 좀 약하거든요.
아,
지금도 코 모양이 굉장히 예쁘신 편에 속하는데 조금은 코 모양에 비해서 턱의 끝에 전진 정도는 좀 약한 편에 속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고려한 수술이 네, 소프트 V라인이라고 저희가 명칭을 해서 병원에서 하는 수술이거든요.
네. 그럼 심부볼 제거는 어떤 수술인가요?
네. 우리가 심부볼이라고 하는 거는 소위 말해서 젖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그 젖살이 보통 어렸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아주 견고한 지방 패드거든요.
아, 네.
얼굴 측안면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구조 자체예요. 근데 그것도 너무 많으면은 과하기 때문에 볼살이 너무 많아 보인다든지 혹은 안쪽에서 깨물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런 불편함 느끼시는 분들 수술을 해드리는 거고요.
음,
또 이 심부볼 위치 자체가 노화가 진행되면은 계속 밑으로 내려가서 턱이 이렇게 네모지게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얼굴이 V라인에서 U shape이 이렇게 되는, 우리가 이제 중년 여성분이나 혹은 이제 너무 많이 처진 분들한테는 심부볼을 제거해 주는 게 굉장히 좋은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아큐 리프트? 그거는
그건 이제 지방 흡입이죠. 다르죠.
아,
다르죠. 근데 또 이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병원에 오셨을 때 아큐리프트만 하게 되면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왜냐면은 여기만 빠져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괜찮으세요. 사실 네.
저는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어,
아큐리프트는 제가 오늘은 추천을 굳이 안 해드려도 되고 경과를 보고선 아큐리프트의 필요성을 만약 필요하면 그 시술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여기만 살이 있으면은 있는 분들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여기에도 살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살짝 들어가게 되면은 이거에 맞춰서 얘도 살이 빠져서 이런 형태로, 네, 이런 형태로 갸름해져야 되는 거죠.
어,
그거는 심부볼이 아닌 지금 손으로 잡았을 때 만져지는 피하 지방을 흡입해주는 시술이죠.
네. 아,
네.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수술 시간은?
수술 시간은요, 심부볼은 유착이 없거나, 유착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윤곽주사를 많이 맞으셨던 분들이라든지 안면 윤곽 수술을 하셨던, 뼈 수술을 하셨던 분들은 심부볼을 싸고 있는 주머니가 터져서 이쪽에 붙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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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에는 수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하지만 아무 시술도 안 해보신 분들은 수술 시간은 평균 한쪽에 오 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오, 붓기는 좀 많이 부어요?
붓기는 이제 그것도 이제 조금 사람 나름인데요.
아,
붓기가 빠지는 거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빠져요.
아,
그러니까 심부볼에서 아예 붓기가 없는 분들도 있지만은 또 붓기가 있는 분, 네, 있는데 그렇게 심한 붓기는 아니에요.
또 있는 사람은,
어느 정도 큰 붓기는 일주일이면 거의 다 빠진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정도의 붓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단 하나, 이게 제가 그 심부볼이 절대 흡입으로 뺄 수 없는 지방이거든요. 성상 자체가 지방 흡입해서 뺄 수 있는 위치에 존재하지도 않고 안쪽에 있어서 흡입으로는 도저히 뺄 수가 없어요.
네. 음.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고 심부볼을 빼내야 되는데, 심부볼 자체는 혈관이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혈관이 굉장히 풍부하게 존재하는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간혹 이제 자, 제가 잘 수술 중에 굉장히 세밀하게 지혈을 하고 나오는 편이지만은 또 개인의 어떤 좀 컨디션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출혈이 되는 분들도 있기는 해요.
간혹, 네. 네. 네.
그런 경우 아주 드물지만은 그래도 결과는 붓기가 다 가라앉고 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혹시 그 부작용은 따로 있나요?
네. 부작용은 어, 심부볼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제가 이십 대나 삼십 대 제일 걱정하시는 게 뭐겠어요? 뭐 알고 검색도 해보시고 오셔서 알겠지만은 제일 흔하게 말씀하시는 거는 볼패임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볼이 너무 심하게 패이면 어떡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볼패임이 진짜 어떤, 저도 인터넷에 글을 읽으면은 참 볼패임이 없는 수술인데 볼패임 볼패임 이렇게 되게 어디서 그렇게 하셨는지 볼패임 얘기를.
네, 그런 거 맞아요. 네.